안녕하세요. 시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 아침입니다. 감동으로 채워가는 하루하루가 행복한 인생을 만들고요. 감동이란 단어가 잘 어울리는 멋진 계절 가을에 입가에 미소 머금고 사랑으로 채워가는 멋진 시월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월요일 응원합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윤정근 작가입니다. 멋지다는 건. 멋지다는 건 겉모습이 아니라 숨어있는 아름다움이 멋진 것입니다. 멋지다는 건 사랑이 느껴지는 마음의 손짓이고 믿음이 느껴지는 마음의 눈빛입니다. 멋지다는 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느껴지는 것이고 손에 잡히는 것이 아니라 손끝에 와닿는 것입니다. 멋지다는 건 웅장한 산도 아니고 넓은 바다도 아닙니다. 사람, 멋진 사람이 멋진 것입니다. 함께하는 당신은 멋진 사람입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Do you want to bump?
오늘의 노래 코요태가 부릅니다. 만남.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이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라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댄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요.
Give me the mic, yo, as I go through. Make a wiggle go, watch what I do. Microphone check, one oh, G double O, funky freestyle solo show with the flow. Now put your hands in the A O and wave like you just don't K O. If you're down with the sound of G double O, let me hear you say hell yeah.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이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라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댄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댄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